인터넷 카페에서 알게 된 사람들을 만나서 한 열 명 정도 소개를 시켜주고 몇 명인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계약을 시켜주고 수수료도 받았고, 근데 이제 우리 원고 계약금은 계약에 관련된 수수료는 컴플레인 걸었기 때문에 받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. 이제 받지는 못했지만 원래 받기로 되어 있었다라는 게 더 포커스겠죠. 그 관계성이나 지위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는 사업장 외의 장소에서 권유를 통해서 유인을 해서 함께, 함께가 포커스입니다. 함께 이동해서 계약 체결을 유도하고 계약이 또 체결이 된 경우 방문 판매원의 지위에 있었다라고 봄이 타당하다라는 거죠. 어? 또 분양 수수료를 지급받게 되는 이 관계성도 사실상 직원이나 마찬가지다라고 본 겁니다. 그래서 당연히 피고 측에서는 뭐 업으로도 하지 않고 이런 법 적용이 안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, 저희가 증인신문까지 하고 이렇게 입증했던 사항들 덕택에 결국 원고 승소로 계약금 돌려받는 걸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. 이 사건에서는 이제 십사 일 요건은